제가 매일 강조하죠. 뱃살 뺄 때 가장 중요한 호흡법. 먼저 골반 정렬 완전히 맞춰주세요. 좌우 골반 스트레칭 꼭 하셔야 나중에 허리를 들었었을 때 다치지 않아요. 어깨 넓이로 정면샷으로 보여드릴게요. 엉덩이 힘으로 쭉 올려주세요. 좌우 어떻게 올리셔야 되는지 각도 보셨죠? 자, 이때 코로 들어 마시는 게 핵심이에요. 코로 들어 마시면 배가 하면서 커질 겁니다. 자, 그리고 입으로 후 하면 배가 훅 하고 꺼지는 느낌으로 배꼽까지 힘을 쫙 자극하세요. 절대 한 번에 되지 않아요. 특히나 코어 근육이 없는 사람들은 처음에 이 호흡법이 엄청나게 힘드실 수 있지만 이 호흡법이 복부 라인이 그 외에 탄탄하게 생기도록 만들어줍니다. 감을 다시 잡아볼게요. 자, 옆모습 다시 집중해주세요. 물구나무 선 듯이 반 물구나무 선 거죠? 어깨로 등으로 지지대를 정확하게 받치시고 힙을 딱 들어주시고 자연스럽게 복부에 힘이 들어가져요. 이때 호흡으로 하고 크게 들어 마시고 후 하고 내뱉으시면서 배꼽 중앙을 내가 등에다가 다 밀어 넣어버리겠다라는 마음으로 쫙 쥐어짜십시오. 이러면서 배가 호흡하는 힘을 기르셔야지 돼요. 다양한 뱃살 꿀팁에 대한 정보 노하우를 받고 싶은 분들은 프로필 상단으로 오시면 초대 링크 창이 있어요. 거길로 들어와 주시면 제가 정보 채널 따로 초대해 드릴게요. 자, 골반 스트레칭 마무리 작업 꼭 해주시고요. 삼 분만 했는데도 온 정신이 털립니다. <laughs> 이거 진짜 꼭 해보세요. 매일 삼 분이세요. 어느 날 사라진 배를 만나게 되실 거예요. 뱃살은 엣지바디.